18살 INFP 남자입니다. 수학여행을 가서 제 이상형인 INTP 여자를 만났고 난생 처음으로 적극적인 대시를 하고 있습니다. 용기를 내서 먼저 DM을 했고 지금까지 얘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메시지 답장 속도가 빠를 때도 있고 느릴 때도 있어서 미칠 것 같습니다. 재촉은 절대 하지 않았고 밀당을 티 안 나게 하는 법을 몰라서 직진만 했습니다. 그런데 DM은 안일십인 상태로 스토리는 올라올 때가 상당히 많고 잘 DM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끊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INTP 유튜버 인티반입니다. 되게 진지한 고민이긴 한데 수학여행 가서 만난 여학생한테 대시하고 있다는 게 제가 졸업한 지 되게 오래돼서 그런지 엄청 귀엽게 느껴지는데요. 일단 상대 INTP 여자분은 사연자분에 대해서 아직은 뭔가 호감이나 관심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SNS를 하면서도 DM을 잘 안 보고 갑자기 연락이 끊기는 경우도 있다는 거는 본인이 심심해서 보고 싶을 때만 DM을 보거나 혹은 좀 관심 있는 주제가 나올 때만 DM을 보는 것 같아요. 사연자분이 직진만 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DM으로 일상 대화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flirting까지 한다는 뜻이라면은 그건 좀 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INTP 입장에서 수학여행 때 처음 본 상대방이랑 일단 대화는 이어가고 있는 건데 이런 상황에서 상대방이 자기한테 flirting을 계속해오면은 얘는 나에 대해 뭘 안다고 이러는 걸까? 이런 생각이 좀 먼저 들거든요. 외모나 특정 이미지만 보고 꽂혀서 직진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INTP 입장에서는 그런 상대가 조금 얄팍해 보이긴 합니다. DM을 하더라도 그러니까 너무 flirting을 하거나 좋아하는 티를 내진 마시고 어쨌든 SNS 팔로우가 되어 있다는 거니까 본인 계정에 INTP가 좋아할 만한 주제의 게시글들을 올리면서 좀 관심을 끌어보는 게 어떨까 싶고요. 근데 너무 티나게 <laughs> 그분의 관심을 끌려는 목적으로 또 게시물을 티나게 올리는 건 조금 지양하고 적당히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INTP 입장에서는 계속 사연자분 DM을 받다 보면은 너무 의미 없는 스몰 토크만 하는 것 같고 되게 부담스럽거나 귀찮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DM을 좀 차라리 줄이고 INTP 분이 뭔가 의미 있는 게시글을 올렸을 때 댓글을 달아주면서 호감도를 좀 높여보면 어떨까 싶은데 그냥 셀카 같은 게시글에 이쁘다 이런 식으로 댓글 남기는 건 오히려 마이너스거든요. 네, 가령 INTP 분이 뭔가에 대해서 고민이 된다고 이런 게시글을 올리면은 거기에 대해서 되게 드라이하게 조언이나 의견 댓글 정도만 남긴다던가 INTP도 답을 해야겠다는 부담이 없고 아, 이 친구 보기보다 생각이 깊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그런 댓글을 남겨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물론 남들이 다 볼 수 있는 댓글로 INTP 분한테 flirting을 하거나 본인 감정을 많이 드러내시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사연자분이 보기에는 좀 냉정하거나 너무 건조해 보인다 싶을 정도의 댓글을 다는 게 오히려 INTP 입장에서는 되게 합리적이고 생각도 깊어 보여서 오히려 호기심이 생기고 관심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지금까지 INTP 유튜버 인티반이었고요. INTP랑 관련된 고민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메일로 사연을 보내주세요. 영상이 좀 밀려 있어서 영상 제작에 시간이 꽤 걸릴 수도 있어서 이 지점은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